안녕하세요. 분양팩트양 실장입니다. 얼마 전에 계약자분 대신 부동산 검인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덕양구청을 다녀왔는데요. 덕은 DMC IS 비즈타워 센트럴 지식산업센터는 고양시 덕양구 소재지라 덕양구청으로 가셔야 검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덕양구청 가셔서 일반 민원실로 가시면 안 되고 영상 기준 우측에 있는 지정민원실로 가셔야 하는데요. 지정민원실로 가셔서 4번 창구로 가시면 됩니다. 지정민원실 4번 창구로 가셔서 담당 직원분께 검인받으러 왔다고 얘기하시면 직원분이 매매 계약서를 제출해달라고 하실 텐데요. 저는 계약자이신 대표님께서 너무 바쁘다고 하셔서 대표님을 대신해서 위임장을 받아서 검인 받으러 간 거기 때문에 제 신분증과 미리 작성해온 위임장도 같이 제출했습니다. 제출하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검인 끝! 검인 받기 참 쉽죠?